저도 그러면 종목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남겨주시고, 아, 네. 그래서 실적 다시 한번 요걸 한번 얘기 드리자면, 요거 얘기 드릴게요. 실적. 예, 같이 같이. <laughs> 네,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오늘 얘기 드린 핵심 요약은 요겁니다. 예. 자주자주 저희 좀 방송들 좀 봐주시고 문의사항 좀 있으시면 편하게 돼요. 엘비세미콘 사 분기 실적 안 좋게 나왔죠? 그쵸? 음, 저는 엘비세미콘 좋게 보고 있습니다. 사실은 비메모리 쪽도 좋게 보고 있어요. 사 분기 실적이 좀 꺾이긴 했는데 그게 지금 꺾였던 이유가 이 디디아이 건 때문에 꺾였어요. 이게 지금 반도체가 제대로 안 만들어지다 보니까 그 과정에서 쇼티지 막 얘기들 많이 나오잖아요. 이게 안 되다 보니까 좀 실적이 부진했던 걸로 저는 우선 파악을 했었고, 저는 후공정 업체들은 다 길게는 좋게 보고 있어요. 사실은 테스나나 네페스나 엘비세미콘이나 다 좋게 보고 있어요. 뭐 에스에프에이 반도체. 근데 결국 핵심은 항상 얘기 드렸던 거, 좋은데, 좋은데 그래도 우리 마이너스면 마음 아프잖아요. 최대한 좀 최대한 싸게 사자. 이 얘기를 좀 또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대신 싸게 살 자신 없으면 세 번 나눠 사세요. 그럼 평단 관리가 되잖아요. 밑에 내려올 때마다. 아, 올라갈 때 불타기 하지 마시고요. 물타기. 저는 좋은 기업들은 물타기 하는 게 좋다고 생각해요. 수익 극대화할 수 있는 거니까 제가 보기에는. 현대건설이요. 맞아요. 현대건설은 또 대장주죠. 그쵸? 대장주죠. 근데 정책에 의해서 굉장히 많이 좌지우지가 되잖아요. 뭐 물론 모르겠어요. 이 기업이 국내 주택 사업을 놓고 봤을 때는 솔직히 좀 비전이 높지 않다고 봐요. 근데 해외 뭐 플랜트 이런 사업들을 하나요? 제가 그것까지는 잘 모르겠는데, 음, 한번, 한번 잠깐만 실적 한번 볼게요. 예, 저도 실적이나 차트 한번 보고 편하게 좀 궁금하신 거 있으면 내려, 남겨주세요. 채팅창에. 예. 음. 그래서 뭔가 계속적으로 부시고 만들 게 뭐가 있나 봐요. 그쵸? 결국에는 에스오씨라고 하나요? 그 사회 간접자본. 거기에 인프라들이 결국에는 나랏돈 혈세들이잖아요. 근데 어떤 지금, 그쵸? 지에스건설이랑 현대건설은 둘 다 사실 우리나라 원투펀치 대장주잖아요. 주택사업이기도 하고. 음, 음. 현대건설 괜찮지 않을까요? 그리고 당분간 저도 좋다고 보는 것 중에 하나가 지금 결국 이 윤석열 당선인이 엘티브이 아시잖아요. 그쵸? 엘티브이가 뭐예요? 내 소득 대비해서 얼만큼 돈을 보-, 가져갈, 그 대출이 가능하냐. 이거를, 그러니까 얘기 좀 드리면 간단히, 저도 부동산을 좀 좋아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일억에서 엘티브이가 칠십 퍼센트면 칠천만 원밖에 대출이 안 나와요. 이걸 지금 엄청 줄여놨습니다. 그리고 분양가가 구억 이상이면은 아예 중도금 대출도 안 되게 막았어요. 근데 그런 정책들이, 그런 지금 정책들이 풀릴 거라는 기대감으로 지금 건설주들이 올라가는 거잖아요. 그런 식으로, 어, 그런 식으로 좀 싸, 싸, 그런 식으로 좀 했을 땐 단기적인 좀 테마와 어떤 재료는 되겠지만 좀 추이를 잘 보셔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좀 들고 있습니다. 음. 제가 면밀히 좀 건설주는 보진 못해서 단기적으로 그 당선인에 대한 어떤 보수 쪽에 대한 진영이 엘티브이를 완화시켰다는 얘기들이 있었고, 어, 공급을 많이 늘리겠다라는 건 뭐 두 정, 두 후보인이 마찬가지였겠지만 좀 더 보수가 그쪽에서는 좀 더 그랬으니까 건설주들이 좀 좋은 흐름 보여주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어요. 예, 나쁘지 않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제 생각에. 단기적으로. 길게는 모르겠습니다. 예. 대동이요. 대동 저 좋게 보고 있습니다. 사실. 예. 근데 뭔가, 뭔가 있었나 봐요. 사 분기 실적이 적자가 났네요. 그쵸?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상반기 때 돈은 너무 잘 벌어서 흑자 나왔죠. 근데 저는 솔직히 요게 포인트인 것 같아요. 요런 기업들은 사 분기 때 대부분 기업들이 빅베스라고 해서 많은 비용들을 굉장히 많이 털어냅니다. 뭐 성과급도 있고요. 왜냐면 이런 것도 있어요. 만약에 씨이오가 바뀌잖아요. 그러면 내년 실적을 도드라지게 보이게 하기 위해서 사 분기에 그냥 모든 비용을 다 털어 제껴버려요. 그래야지 자기가 올해 취업, 취입했을 때 실적이 잘 나오게 하려는, 이것도 나름 윈도우 드레싱 효과인가요? 그건 잘 모르겠지만 분식회계는 아니에요. 그런 우려 가지실 필요 없으시고, 그렇지만 이 지금 빅베스 터는 거는 전 나쁘지 않다고 생각 들어요. 우선은. 근데 이 일 분기 실적이 저는 굉장히 좀 중요할 거라고 보고 있고요. 사실. 어, 지금 멀티플도 되게 싸요. 싸기도 하고, 이 회사가 결국에는 지금 아이템이 농기계 만드는 회사잖아요. 그쵸? 근데 거기에 이제 자동화를 붙이는 부분들이 있었고, 그런 것도 지금 미국 시장에 굉장히 많이 판매가 되는 걸로 알고 있었어요. 저는 알고 있고. 그래서 대동기업 나쁘지 않다고 보고 있습니다. 예. 살짝 아쉬운 건, 살짝 아쉬운 건 솔직히 말하면 영업이익률 아쉬워요. 근데 이런 기업들은 영업이익률보다 아마 매출 총이익률을 보는 게 더 맞을 수도 있습니다. 이런 구치 큰 기업들은. 그래서 우선은 매출액이 지금 엄청 커졌어요, 보면. 그런 과정에서도 아마 해외 기기를 운송한 운송비용, 물류비용, 아, 물류비용이 많았겠네요, 물류비용이. 그래서 그런 일회성 비용이 있을 거라 보고, 그런 것들이 이 원자재 가격과 물동량 가격들이 좀 안정화되는 시점부터는 충분히 자기 실적을 잘 낼 수 있는 기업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대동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네. 차트도 지금 약간 조정받는 자리죠. 네.
딱 좋네요. 딱 뭔가 튈 것 같아요. 뭐냐면 요런 중요한 마디카 자리에 맞으면 주가가 퍽퍽 튀는 경향들이 있어서 나쁘지 않습니다. 네. 한번 살포시 나눠서 담아보면 좋을 것 같고요. 다음으로 이제 하나마이크론. 하나마이크론 저 좋아합니다. 여러분들과 저랑 좀 눈높이가 비슷한 것 같습니다. TYM, 팀? 음. 요것도 농기계 회사인가요? 아, 이것도 제가 기억하기로는 실적에 밟혔던 종목 중에 하나였거든요. 그 아까 얘기 드렸던 그 삼 분기 실적 자료 있잖아요. 그 잠깐만요. 잠깐 자료 한번 열어볼게요. 팀도 제가 알기로는 근데 주가가 비싸서 그때 안 들어갔던 건데 조정받고 했으면 뭐 괜찮을 것 같은데요. 잠시만요. 오도준님 역시 안목이 있으셔. 네, 멋있습니다. 잠시만요. 자료 하나만 찾아보겠습니다. 아, 이 분기에 있었겠다. 삼 분기는 역시 없습니다. 아, 네, 잠깐 잠깐 보여드리면 제가 아까 얘기 드렸잖아요. 그 한 분기에 모든 기업 실적을 다 본다고. 하나마이크론도 여기 있습니다. 그 팀은 제가 보기로는 그러니까 이 분기에 있었겠네요. 네, 이렇게. 저는 이렇게 진짜 다 스터디해요. 스터디하고 기업도 다 찾아보고 그 중에서 좋은 기업들만 좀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우선은 연속성이 있으니까 팀 좀 볼게요. 네. TYM. 근데 실적 올해 되게 좋네요. 그쵸? 지배주주 순이율도 좋아요. 대동보단. 근데 똑같이 또 사 분기 때 뭐가 이슈가 있었나 보네요. 그쵸? 이거는 본업으로 지금 돈을 벌었다는 게 아니에요. 영업이익 이렇게 했던 거. 뭔가 일회성 영업이익이, 영업 외 이익이 있었다는 얘기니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뭐 팀, 티와이엠이나 대동이나 다 좋아 보입니다. 멀티플도 왠지 매력적일 것 같다는 생각은 들고 있어서 네. 계산기로 multiple 한 번만 계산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그리고 하나마이크론도 마저 할게요. 네. 저는 그래서 차트도 보는, 보긴 보는데요. 그냥 저는 좀 PER 많이 봐요. 아까 얘기 드린 거 PER는요, 어, 그 이피, 아, 주가를 이피에스로 나누는 거예요. 그러면 이 기업이 보시면 팀, 지금 현재 주가가 일칠삼오, 그쵸? 그리고 일칠삼오를 이육이로 나누겠습니다. multiple 육 점 육 배잖아요. 싸요. 괜찮아요. 대동도 좀 볼까요? 대동은 일사일공이에요.
대동은 일이사공공. 그거를 일사일구로 나눠야죠. 음, 얘도 multiple 싸잖아요. 아, 저는 농기구 쪽 괜찮게 봐요. 그리고 저는 솔직히 제가 또 하나 더 좋게 보는 이유가 결국 식량 자원의 싸움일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우리나라에서 농사 안 짓고만 외국산 수입하는 거 너무 마음이 아파요, 사실은. 결국 이, 결국 이 식, 식량 외교? 식량 자원이 결국 나중 진짜 먼 미래를 할 수밖에 없는 거기 때문에 좀 더 효율적인 생산적인 어떤 그, 그런 곡물, 수, 그런 걸 만들기 위해서 기술력 필요하죠. 그쵸? 그리고 가뜩이나 이제 그쪽 일 안 하려고 하니까. 전 좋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라스트 하나마이크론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반도체 후공제 쪽으로 가, 알고 있는데 맞죠? 일이사이 또 나눠보겠습니다. multiple 어떻게 되는지. 아, 곡물 장비주. <laughs> 아, 딱 맞네요. 일팔삼공공 나누기 일이사이. 그렇죠. 열다, 어, 아, 농기계 자율주행. 또 그게 또 그렇게 연결되네요. 맞아요. 그, 그런 내용도 저도 소스는 좀 들었습니다. 하나마이크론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엔. 왜냐면 사실 이 기업은 주, 주가가 많이 그동안 빨리 올랐어요. 사실은. 대신 그만큼 실적도 좋았어요. 근데 미래 실적도 좋아요. 제가 이게 어떤 아이템인지 구체적으로 몰라서 저도 하나마이크론, 하나머티리얼즈 이런 거 좋아하거든요. 그쪽 전 좋게 보고 있어요. 예. 근데 약간 메모리 쪽 노출보다는 비메모리 쪽 보는 거 좀 좋게 보고 있고요. 아, 알겠습니다. 우리 월덱스까지만 마저 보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마이크론 괜찮고요. 지금 보시면 여러분들 요거는 좀 보셔야 돼요. 왜냐면 주가가 코로나 전에요. 오천 원짜리였어요. 지금 세 배 올라갔습니다. 세 배. 그쵸? 물론 실적도 두 배인가 좋아졌죠? 두 배 좋아졌죠? 두 배. 잠깐 보면 실적도 네, 두 배 안 좋게, 두 배 좀 안 되게 됐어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 실적을 잘 트래킹해야 돼요. 지금 이 컨셉만큼 일 분기, 이 분기 스피드가 잘 가고 있는지에 대한 체크를 꼭꼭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우선 산업군이라든지 미래 성장성 놓고 봤을 때 효정님 나쁘지 않고요. 우선 대신 이 스코어, 이 지금 이 영업이익과 당기, 당기순이익 스코어를 잘 지켜갈지 그걸 좀 포인트에서 챙겨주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주가 조정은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면 오랫동안 너무 빠르게 올랐기 때문에. 네. 안 쉬고 올라왔어요. 진짜로. 대신 이 추세는 안 깨는 것 같아요. 보니까. 이런 추세들. 그래서 이럴 때 담아가세요. 실적 잘, 실적 잘 나왔는데 무너진다? 담으세요. 이런 기업들은. 네. 월덱스요. 월덱스 사 분기 실적이 살짝 컨센보다 안 좋았죠?
저 잘 나왔네요. 저 솔직히 월덱스 다 좋게 보고 있습니다. 월덱스, 뭐 핌스, 풍원정밀 이번에 상장된 거 또 뭐 있죠? 음, 저 월덱스 되게 좋게 보고 있습니다. 예, 맞아요. 근데 이게 하나 이슈가 있지 않나요? 그 자회사가 좀 약간 뭔가 이슈가 있었던 것 같은데. 아, 그래서 제가 맞다. 이게 이거 그거죠? 그 쿼츠나 세라믹 만드는 회사죠? 디스플레이 할 때 계속 소모품으로 들어가는 거. 그쵸? 근데 야, 맞다. 제가 요거 얘기 드리고 싶었어요. 어떤 얘기냐면 이 쿼츠, 근데 아마 월덱스는 쿼츠의 비중이 높진 않을 거예요. 쿼츠랑 세라믹인데 이걸 만드는 데 들어가는 게 석영이에요. 지금 원자재 가격 어때요? 엄청 비싸죠? 근데 원익큐엔씨는 모멘티브라는 기업을 인수해가지고 석영을 수직계열화 시켰어요. 그래서 석영 공급받는 게 되게 수월해요. 근데 월덱스는 그런 부분에 좀 대한 이슈가 있는지 한번 체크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아, 저는 절대 팔 기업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싸지면 무조건 사 모아갈 기업, 사 모아갈 기업이지 팔 기업을 생각 안 해요. 쿼츠, 맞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래도 좀 어느 정도 저희가 눈높이가 맞아서 제가 좀 알, 제가 좀 스터디했던 기업들을 말씀해 주시는 것 같아서 너무 좋았습니다. 오늘 벌써 한 시간이 살짝 쿵 넘었는데 오늘 유익한 시간이셨는지 모르겠네요. 자주자주 좀 시간을 좀 가지려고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오늘 제가 얘기 드렸던 거 요거를 최대한, 최대한 좀 많이 담아보시고 자, 그 투자하시는데 좀 활용 좀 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요거 좀 내용들 좀 보시고, 네, 요세요. 요 정도만 지키시면 저, 뭐 제가 감히, 제가 감히 그냥 솔직히 말하면 저 투자 승률 팔십 퍼센트 이상 넘어갈 거 생각합니다. 솔직히 말하면. 네, 저는 자신 있어요, 사실. 그래서 전 기업을 안 팔아요. 샀다 팔았다 하지 않아요. 증권사에 수수료 주는 거 싫어해요. 네. 증권사, 수-, 증권사도 수수료가 뭐, 증권사가 뭐 우리한테 뭐 해주나요? <laughs> 아, 물론 예탁금 많이 넣어놓으면 뭐 선물도 주고 많이 하겠지만 브이아이피 대우 받으면서. 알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너무 고생 너무 많으셨고요. 내일 또 장전에 저희 또 멋진 전략과 종목으로 접근해 드릴 테니까 어, 저희 꼭 가입 좀 해주세요. 아시죠? <laughs> 예, 효정님 감사합니다. 수고 많으셨어요. 이진희님 수고 많으셨고, 우도진님 감사하고 수고 많으셨고, 태신님도 수고 많으셨고요. 슈님도 감사하고요. 예, 오늘 많이들 들어와 주시고 감시, 감사하고, 달파님도 감사드리고, 예, 다 감사드립니다. 그래서 가입문의 꼭꼭 해주세요. 예. 얼른 들어가시고 주말 마무리. 저도요. 저도 유익하고 재밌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